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본다이 비치에 가는 방법은 구글 지도에 검색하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서큘라키에서는 333번 버스를 타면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시간은 50분 정도 걸립니다. 2번 부두 근처 스탠드 B에서 333번 버스를 타면 됩니다. 앞문으로 타서 오팔 카드를 탭하고 자리에 앉습니다. 중간중간 현지인이 많이 타서 만원 버스이지만 서큘라키에서는 앉아서 갈 수 있습니다. 50분 동안 버스를 타고 가면서 관찰한 시드니 버스 시스템을 소개드립니다. 버스 기사는 유리문 안에서 안전하게 운전을 하고 있으며 버스 앞쪽에 서로 마주보는 접이식 3인용 좌석이 있습니다. 그 뒤로 노약자용 1인 좌석과 2인 좌석이 있고 그 뒤로는 일반 좌석이 있습니다. 조금 뒤 유모차를 밀고 젊은 엄마가 타서 3인용 접이식 좌석을 젖히고 그 자리에 유모차를 안전하게 두고 아이를 봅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정차한 후 기사가 일어나서 이동식 깔판을 옮기고 전동 휠체어를 탄 어르신이 들어옵니다. 유모차 엄마가 반대편의 3인용 접이식 좌석을 젖혀주고 어르신이 그 자리로 들어갑니다. 기사는 깔판을 원위치로 하고 운전석 유리문을 닫고 운전을 다시 시작합니다. 유모차도 휠체어도 함께 사는 사회에 국내에도 수입하고 싶습니다. 시드니 버스는 안내방송이 없으므로 30분 정도 지난 후부터 구글 지도를 검색하면서 본다이 비치에서 내리면 됩니다. 바다가 보이기 시작하면 버스가 정차하고 일부 사람들이 내리고 그 다음 정거장에서 사람들이 우르르 내립니다. 이때 내리면 됩니다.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에 뒷문 쪽에 오팔 카드를 탭하고 내립니다. 본다이 비치에서는 사람들이 바다 수영 일광욕을 합니다. 본다이 비치를 보고 나서 아이스버그 수영장 쪽으로 걸어갑니다. 아이스버그 수영장은 해수풀로 수영 잘하는 사람들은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는 것만으로도 좋습니다.